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받아도 기초생활수급 자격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기초생활수급자들이 수급자격 박탈 우려 때문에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신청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수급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에 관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초등학생 자녀를 둔 삼 인 가구 기초생활수급자분들 중에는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월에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신청하면 소득으로 인정되어 수급자격에 영향을 줄까 걱정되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조세특례제한법 제백 조의 이에 따른 근로장려금과 제백 조의 이십칠에 따른 자녀장려금은 실제소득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 돈을 받아도 소득으로 계산되지 않기 때문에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국민기초생활보장 사업안내에 따르면 소득평가액은 실제소득에서 가구 특성별 지출비용과 근로소득공제를 차감한 금액인데요. 여기서 실제소득 산정 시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은 아예 계산에 넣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어요. 근로장려금은 소득이 아니라 재산, 더 정확히는 금융재산으로 분류됩니다. 예를 들어 근로장려금 삼백만 원을 받으셨다면 그 돈이 통장에 남아있는 한 삼백만 원은 금융재산으로 계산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혜택이 있습니다. 모든 가구에는 금융재산에서 생활준비금으로 가구당 오백만 원이 공제됩니다. 이건 의료비, 관혼상제비 및 기본적인 생활준비금 등을 고려한 제도입니다. 즉, 오백만 원까지의 금융재산은 아예 계산에 넣지 않는다는 뜻이죠. 금융재산은 월 육 점 이육 퍼센트의 환산율이 적용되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삼백만 원의 금융재산이 있다면 매월 약 십팔만 팔천 원의 소득이 있는 것으로 환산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이 공제되니 금융재산이 오백만 원 이하라면 아예 소득으로 환산되지 않습니다. 또한 모든 가구에는 기본재산액이라는 게 있어서 이 금액까지는 재산으로 인정하지 않고 공제해줘요. 기본재산액은 지역별로 다른데 서울은 구천구백만 원, 경기도는 팔천만 원, 광역시와 세종시, 창원시는 칠천칠백만 원, 그 외 지역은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예를 들어 세종시에 사시는 분이 총 금융재산이 오천만 원이라면 기본재산액 칠천칠백만 원보다 적기 때문에 소득환산액은 영 원이 됩니다. 그래서 근로장려금을 받았다고 해서 가구의 총 재산, 즉 금융재산을 포함한 모든 재산의 합계가 기본재산액을 넘지 않는다면 수급 자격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실제 사례를 살펴볼게요.
세종시에 사는 김소담 씨는 초등학생 자녀를 포함한 삼 인 가구 기초생활수급자인데 근로장려금 이백만 원과 자녀장려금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전에 김 씨의 금융재산은 천만 원이었으니 장려금을 더해도 총 금융재산은 천삼백만 원이 됩니다. 여기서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을 공제하면 팔백만 원만 금융재산으로 계산됩니다. 세종시의 기본재산액이 칠천칠백만 원이므로 장려금을 받아도 김 씨의 수급 자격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받으셨다고 지자체에 따로 신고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자체에서 자체적으로 이 정보를 조회할 수 있고 소득으로 인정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알아두셔야 할 것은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을 받으신 후 그 돈으로 다른 재산을 구입하시는 경우 그 재산은 당연히 재산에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장려금으로 자동차를 구입하셨다면 그 자동차는 재산조사 시 포함되죠. 정리해드리자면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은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게다가 금융재산에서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이 공제되고 이 돈이 통장에 있더라도 총 재산이 기본재산액을 초과하지 않는다면 수급자격 유지에 문제가 없습니다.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다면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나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로 문의하시면 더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담이었습니다. 오늘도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